안녕하세요. 대형 멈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This War of Mine 이라는 게임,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약 1시간 반 정도 했죠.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진입장벽이 높은 거에 비해서 플레이하는 게 단조롭더라고요. 컨텐츠 안에가 많이 없어서 컨텐츠가 많이 없긴 한데 그래도 그 주인공들 심리나 그런 걸 볼 수 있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보면서 재밌었고, 일단 전체적으로 그냥 식량 구하고 의약품 구하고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오는 중. 그때 저번에 11일차인가 10일차인가까지 했던 것 같거든요. 11일차 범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거 중간에 한 건 세이브가 안 되는구나. 카티아죠. 얘가 카티아고 팝을 좀 힘들어하네요. 일단 좀 뭐가 있는지 봅시다. 라디오, 책, 보초를 서야 된다고 하네요. 일단 이거는 밀주를 계속 만들어서 거래 수단을 만들어 놔야 돼요. 너 이거 자 하고, 너 요리할 수 있냐? 요리할 수 있네요. 만듭시다. 이것도 두 개, 이것도 두 개. 카티아. 이 상인이 좀 늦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전 플레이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최후의 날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다 그 밤으로 가서 이제 파밍하는 날로 바뀌는데, 파밍하는 시간으로 바뀌는데, 그래도 그 오전에 이벤트가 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있을 수 있는 만큼 있고 다음 날로 넘어갈게요. 다음 날이 아니다. 밤으로 넘어갈게요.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이거, 그때 수리 안 했구나. 수리하고 방탄을 주워왔거든요. 깨진 방탄 주워서 했고, 거래하러 왔으면 좋겠다. 나무로 장작을 만듭시다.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좀 많아야 돼요. 나무를 구하러 오늘은 가봅시다. 필터, 쥐덫도 잡아야, 쥐덫, 이거 고기가 필요한데. 허브 정원, 가공대, 밀주 증류기, 기타, 악기. 라디오 들어봅시다. 라디오.
오, 오케이. 또 쇠톱 없나? 쇠톱 없네요. 하나 만듭시다. 많은 사람들은 커피 한 잔을 마시지 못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상상도 못하고 있습니다. 포고렌에는 커피가 점점 구할 수 없는 물건이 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구치고 있기 때문에 투기꾼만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전쟁만으로는 충분하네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노래. 강수 확률이 높겠대요. 음악 들으면서. 아, 설탕이 없다. 오케이, 너 좀 누워서 자라. 파벌이 많이 아프네요. 여기 다 메꿔야 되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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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시스템 알람이 뜨네요. 없는 것 같으니까 넘어갈까요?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뭐 이벤트 없네요 오늘. 밤. 저번에 이 학교에 방문을 했는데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갈 건데 봅시다. 배고픔, 경상, 슬픔, 아주 피곤함. 자고 너와 경계를 하고 수집하러 갑시다. 셋업을 준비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저번에 그 막힌 데를 못 갔거든요. 셋업을 엉뚱한 데 써가지고. 빨리 갑시다. 노숙자들이 있는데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뭐지 이거? 아, 그때. 난 편지를 찾았다. 엄마, 여긴 끔찍해요. 제가 알던 여자애는 오늘 저격수라는 사람한테 총을 맞았어요. 아휴. 전 아직도 그 애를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걸 믿을 수 없어요. 그 애는 정말 착한 애였어요. 걔가 저격수한테 뭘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전기도 끊어버렸고 선생님은 아마 우리가 학교에 조금 더 오래 머물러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전 벌써 엄마랑 아빠가 보고 싶어요. 최소한 이 편지는 전달해주겠대요. 저를 데리러 와주실래요? 역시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어린애까지. 아, 이거 숨을 수 있고 가서 이거 밑에 있는 거 다 들고 갔죠 그때? 아, 아니네. 오케이, 다 가져갑시다. 얘는 뭐 어차피 제가 해도 뭘 모르더라고요. 그때 먹을 거 다 가져갔는데. 여기다 여기. 이거예요 이거. 쇠톱. 줄톱을 갖고 있어서 다행이야. 어디 한번 잘라볼까? 이게 뭔 표시지? 아, 사유재산. 다 가져갑시다. 왜 안쪽에 뭐가 있지? 닫고 반대편 가봅시다. 여기도 있던데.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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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박스에 손대지 말라고? 알겠어. 손 안 댈게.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들고 왔어. 아, 안 들고 왔어. 그냥 가야겠다. 이거는 못 가져가도 여기 거는 가져갈까요? 어떻게 할지 고민이네요. 맞는 키로 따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위에 놔두고 있는 거 있나? 다 가져갔지? 아니, 아니, 여기 위로. 다른 데도 한번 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아, 아직 있네. 다 가져갑시다.
아이, 못 가져간다. 물, 목재 하나, 이렇게. 물 하나 놔두고 두고 갑시다. 나갑시다. 이걸 부숴. 이거를 들고 다음에는 이것도 뚫어서 한번 가봅시다. 맞는 키가 있으니까. 맞는 키로 열리는지 모르겠네. 갑시다. 습격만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카티아가 돌아왔습니다. 아, 왜 계속 알람이 떠. 한글과 컴퓨터 업데이트하라고 계속. 12일. 아, 습격 받지 마라. 습격 받지 마라. 아, 안되겠다. 이거 나가면 안되겠다. 아, 통조림이랑 고기랑 물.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우린 계속 힘의 <laughs> 상태를 해봐야 됩니다. 아, 어떡해. 가엾은 사람들, 그들의 물건을 가져오는 게 잔인한 일인 것 알지만 운명에 달린 일이었어. 도둑놈 새끼들, 우리가 넉넉하게 산다고 생각하기라도 하나 보군. 이 지옥에서 살아남으려면 한번, 아, 이게 훔친 걸로 인정되는구나. 사유재산은. 카티아는 우리 위해 그래서 그런 거야. 우린 감사해야 돼. 아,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오늘. 아, 어떡해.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 사유재산을 쓰면 그렇게 되는구나. 브루노. 배고픔. 아주 조금 아픔. 집 수리하는 거를. 저 개자식들이 우리 여기 다음에는 때로 덤벼들 거야. 아, 이거 경계 서야겠다. 안 되겠다. 경계를 서야 될 것 같아요. 맞는 키도 못 만든다. 에이. 맞는 키는 있네요. 하나. 나중에 하나 해서 갑시다. 이거 판자로 막기 만들기. 브루노 포기해서는 안 돼. 힘들겠지만 우리는 함께야. 아, 알아. 하지만 이 모든 게 나한테는 너무 버거워. 그래, 암울하게 보이지. 하지만 난 네가 날 필요할 때 여기 있잖아. 역시 뛰어난 협상가죠. 밥 먹어. 고생했으니까 밥 먹고. 브루노를 좀 봐. 영 상태가 안 좋아 보여. 아주 배고픔. 너도 이거 먹어.
아, 이거 어떡하지? 다음날까지. 카티아를 재우고, 오늘은, 카티아를 재우고, 둘이 경계를 서는 쪽으로 합시다. 막았죠? 네. 아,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슬픔 탈진함. 조금 아픔, 슬픔, 아주 피곤함. 만들고, 회복 중. 밀주도 못 만들고, 지금. 물만 12, 9. 침대가 있어. 이걸 듣는 걸 좋아해. 책을 읽는 건 전쟁의 공포를 잊는 데 도움이 돼. 여기서 지내는 건 힘든 시간이지만 잠시나마 안락함을 줘. 벽에 난 구멍을 판자로 조금 떼었지만, 아, 이거 아까 그거 떼운 거 얘기하네요. 벽에 난 구멍을 판자로 조금 떼었지만 여전히 우린 밤에 안전하지 못해. 그렇구나. 나무를 더 구해야 되는구나. 필터 만들어. 정말 기분이 좋지 않군. 열이 있는 것 같아. 없고. 아, 거래하러 안 오나? 술 많은데. 언제 오는지 한번 봐야겠다. 세계. 지난밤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어. 나 다음번 공격 전까지 다 회복하지 못할까 두려워. 아니야. 라디오나 들어. 오케이. 포고렌에 거주하는 주민께선 집안의 문을 잠근 채로 계십시오. 무장 강도들이 거리를 장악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파브리 만들면 이거 설치하고 다음 날로 갑시다. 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식량을 계속 뺏겨. 아, 짜증나 죽겠네. 아, 고기도 없잖아. 고기 없으면 못 만들어. 취소했어. 아, 미친.
근데 이 게임이 뭔가 감정이 몰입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뭔가 BGM도 그렇고 이 분위기도 그렇고. 암울해, 암울해. 먹을 거, 자는 거, 습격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고민을 해야 되니까 하루 사는 게 바쁜 그런 느낌? 이걸 들고 가고, 보석, 칼. 이제 칼을 한번 들고 가자. 칼을 한번 들고 가고 칼이랑 맞는 키를 들고 갑시다. 맞는 키로 열리는 거 맞나? 쇠지렛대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갈게요. 나도 우리가 이 물건들이 필요한 걸 알아. 그래도 도둑질한다고? 그건 그냥 잘못된 일이야. 봐봐. 얘는 지금 자괴감 빠져있어. 죄책감, 죄책감. 넘어갑시다. 62. 아, 팝을 갑시다. 아주 피곤함. 피곤함, 아주 피곤함, 배고픔, 부상, 우울함. 아, 경계를 서고, 아, 부상인데. 경계하고, 경계하고. 아니야. 하루는 쉴까요? 하루는 쉴까? 아니야. 가야 돼. 가야 돼. 가고. 그리고 이 다음날에 쉬자. 아니야. 다른 데는 아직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슈퍼마켓에 갈까? 슈퍼마켓에 보면, 아직 뭐, 아, 그들을 방해하지 않는 것이 좋다네. 조용한 집. 여기 갑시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갑시다. 지렛대 챙기고, 이거 챙기고, 삽 빼고, 칼. 아니야. 가자, 그냥 가자. 아직 남을 위협할 정도의 파블 같은 경우는 아까 보니까 그 말하는 게 좀 죄책감이 좀 큰 것 같았단 말이죠. 그러면은 아직 남을 막 살, 협박하고 막 그러는데 익숙하진 않은 것 같아. 이거 뒤져도 되는가 보네. 어, 좋았어. 어, 아, 맞는 키로 열어도 되는 거고. 아, 맞는 키로 열어도 되고, 쇠지렛대로 부숴도 되고. 맞는 키로 엽시다. 오케이. 뭐가 있을까?
아무것도 없네. 여기 왜 있는 거지? 도대체? 화가 나네, 갑자기. 아, 괜히 갔다. 그럼 여기에 그 물이나 가져갑시다. 아, 못 가져가겠네. 에이씨. 일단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 난 또 먹을 거 많다고 저기 잠가놓은 줄 알았어요. 아이, 저번 시간에 놔두고 한 거 들어갑시다. 물 못 가져가고, 물은 어차피 많으니까. 이제 여기는 안 올 것 같아요. 얘네가 뭐 가지고 있는데 얘네를 건들면 뭐 싸움이 날 것 같아서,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별다른 훔칠 게 아니고 죽일 게 아니면 그냥 오는 게 맞는 것 같고. 경계 2명 세웠죠. 공습 안 받았으면 좋을 텐데. 13일째. 공습 안 받았다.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다 피곤해. 카티아가 화가 난 채 우리와 논쟁을 붙였습니다. 헐은 진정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